경남 김해 율하 더 스카이시티 지역주택 조합원들이 임시총회 소집 허가를 법원에 다시 촉구했습니다. 조합 운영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현 집행부를 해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
네, 율하 더 스카이시티 비상대책위원회는 지난주 집회와 1인 시위에 이어 오늘 16일 창원지방법원 인근에서 조합 임시총회 개최를 촉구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. 비대위는 현 조합장과 조합 집행부 해임, 그리고 조합장 임기제와 대의원 제도 도입을 위한 안건 처리를 위해 임시총회가 반드시 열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 이들은 입주를 앞두고 추가로 4,200만 원의 출자금을 더 낸 이유와 미지급 용역비, 공사비, 소송비용, 배당금 등 조합 통장 잔고 내역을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 여러 차례 공개를 요청했지만 묵살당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현재 일반 분양가가 4억 2천만 원 가량인데 조합 분양가는 4억 4,500만 원 가량입니다. 10년을 기다린 아파트가 일반 분양보다 더 비싼 부분에 대해 납득할 만한 설명이 필요하다고 비대위는 지적했습니다. 또 조합장 등은 분리발주 위반, 조합 재산 개인 용도 운용 등 여러 의혹이 불거져 고발된 상태라고 덧붙였습니다. 조합원들이 이에 대해 해명을 요구하자 조합원 밴드에서 강제 퇴장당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. 비대위는 조합장과 이사진 등 임원진이 미리 진행한 사항을 총회 안건으로 붙여 가결을 유도하는 등 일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계속되고 있다며 임시총회를 열어 임원진의 신임을 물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해당 조합은 지난 4월 18일 창원 컨벤션 센터에서 임시총회를 열었지만 의결 정족수 미달로 무산된 바 있습니다. 비대위 관계자는 4월 임시총회가 조합장이 자신의 탄핵을 막고 총회를 파행시키려는 의도였다고 주장했습니다. 투표함조차 열지 못하게 했다는 겁니다. 평일 오후 김해도 아닌 창원에서 총회를 열고 이제껏 전자투표로 진행하다가 이날만 서면 결의를 한 것도 이해할 수 없다는 지적입니다. 심지어 조합장이 조합원에게 임시총회와 투표 불참을 종용하는 문자까지 발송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그는 500석 규모의 컨벤션 홀이 꽉 찰 정도로 많은 인원이 참석했는데도 471명만 왔고 정족수가 부족하다는 건 말이 안 된다며 주말에 김해에서 임시총회를 열고 전자투표를 진행하면 임원진은 100% 해임될 것이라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. 조합원 권익을 지키고 투명한 조합 운영을 위해서라도 조합장과 이사진 해임이 꼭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. 비대위 측은 법원이 조합 임시총회를 허가하더라도 사실상 마지막 임시총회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오는 9월 또는 10월에 조합 해산이 예정돼 있는데 조합이 해산되면 모든 자료가 폐기되기 때문에 이대로 아무것도 모르는 채 있을 순 없다는 겁니다. 비대위는 자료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위법한 사항이 있다면 법적 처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 맞다며 임시총회 불참 종용 문자를 보내는 등 의결권을 짓밟고 배임 횡령 의혹이 있는 조합장은 하루빨리 해임해야 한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. 지난 2월 입주가 시작된 김해 율하 더 스카이시티 제니스 앤프라운은 김해시 신문동에 들어선 주상복합 건축물입니다. 총 사업비 1조 8천억 원에 달하는 전국 최대 규모 지역주택 사업으로 추진됐습니다.